네, 문제 13번. 야, 드디어 나올 게 나왔네요. 예. 다항식의 인수분해죠? 자, 이와 같은 문제 막 조립제법 쓰고 자시고 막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제가? 시간 다 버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그냥 넘어가 버리던지 아니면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 있죠? 네, 그걸 써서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x, x, x 플러스 1이에요. 자, 그리고 구멍, 구멍, 요걸로 구멍 나와 있대. 자, 근데 이거 남은 부분의 부피가 40일 때 x의 값. 그럼 이제 방정식 세워줘야 되겠죠? 커다란 직육면체의 부피에서 이 구멍 뚫린 직육면체의 부피를 빼준 게 바로 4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커다란 직육면체 부피부터 구하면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니까 x의 제곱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빼기. 자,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어떻게 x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이게 바로 얼마? 40이 된다 이거요. 자, 여기서 이걸 풀지 말고요. 풀지 말고 x 플러스 x 플러스 2, x 플러스 2, x 플러스 2 나오죠? 어휴. 자, 이걸로 뭐 해줘? 네, 묶어준다 이거요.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1은 40이죠? 자, 얘를 다시 뭐 해줄 수 있어요? 그렇죠. 인수분해 할 수 있다 이거요. 이렇게. 자, 부피는 항상 3개, 3개 곱하는 거죠. 그래서 3개 나왔네, 지금. 3개, 3개. 3개 나왔어. 이제 이 40을 뭐 해주면 돼요? 3개의 수로 소인수 분해시켜주면 돼요. 자, 40은 어떻게 되죠? 4 곱하기 2 곱하기 5인데, 아니, 4 곱하기 2 곱하기 5, 맞네. 그러면 x가 뭐가 되면 되죠? 그렇죠. X가 3이 되면 되겠네요. X가 3이 되면 얘가 5가 되고 4가 되고 2가 되니까 그러면은 40 되죠? 그래서 답은 얼마다? X는 그렇죠. 3 된다 이거예요. 3. 자, 보셨죠? 무조건 하나밖에 안 나와요. X가. 두 개, 세 개 절대 나올 수 없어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걸 풀어 헤쳐가지고 정리해버리면 거기서 끝장나는 거야, 이제. 조립제법 쓰고 하다 보면 이게, 봐봐요. 1, 2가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3이잖아요. 그럼 1 한번 넣어보고 2 넣어보고 또 플러스 마이너스 1, 뭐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런 거 넣어볼 거란 말이에요. 3 넣기 전에. 그럼 시간 어떻게 돼요? 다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부정방정식 풀듯이 40 놔둬놓고 요놈 바로 봐봐요. 요거 봐봐요. 지금 인수분해 잘 되게 돼 있어. X 플러스 2로 묶어주고 x제곱 마이너스 1. 인수분해줘. 그럼 3개로 딱 나눠주죠? 부피니까 3개 나온다 이거예요. 3개. 부피니까 길이가 몇 개? 3개 나온다고요. 그럼 40을 또 몇 개로? 3개로 소인수분해주면 기가 막히게 X의 값이 바로 나온답니다. 아시겠어요? 자, 저한테 수학 공부하셨던, 저랑 같이 수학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거 기억났으려나 모르겠네. 제가 분명히 강조를 했었을 건데 아예 그냥 넘어가 버리라고, 아니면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이 기억이 난다면 이렇게 아마 푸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